자, 지수라고 하는 건 먼저 A의 M승이라고 생긴 이렇게 생긴 숫자에서 요 위에 써 있는 작은 숫자를 가지고 우리가 지수라고 불러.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 이 지수라는 걸 배울 때 무슨 말로 배웠냐면은 거듭제곱이라고 배웠어. 거듭제곱. 그러니까 여러 번 곱한다 이런 느낌이라고. 그래서 A의 M승을 뭐라고 배웠냐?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점점점 곱하기 A. 몇 개? M개. 이걸로 배웠어. 그러니까 이때는 잘 봐. 지금부터 잘 봐야 돼. A의 M승. 여기 이 자리에 있는 숫자를 뭐라고 부르냐면 밑이라고 불러. 밑. 괜찮지? 외우기 쉽지, 그치? 딱 밑에 있잖아. 그리고 얘를 지수라고 부른다고. 그런데 거듭제곱이라고 부를 때 이 m개라고 부를 때 숫자의 범위를 잘 봐. 1.5개 있어? 없지? A를 마이너스 두 번 곱해라 있어? 그런 말 없잖아. 우리가 거듭제곱이라는 말을 쓸 때 이 지수의 범위는 오케이, 자연수만 됐었던 거야. 그래서 그때는 이 아래 이 밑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뭐 안 된다는 말 들어본 적 있어 없어? 없잖아. 다 됐어. 다 됐어. 근데 수체계를 한번 써볼게. 간만에. 자, 자연수. 이거는 양의 정수지. 양의 정수. 양정수가 생각나는구만. 0하고 그 다음에 음의 정수. 요거 합치면은 뭐라고 불러? 이걸 정수라고 불러. 정수하고 유리수. 쏘리, 유리수가 아니지. 정수 아닌 유리수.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그걸 이제 분수라고 불렀어. 정수 아닌 유리수. 양정수가 또 생각나는구만. 자, 요렇게 합친 게 바로 우리가 이걸 유리수라고 불렀지. 무리수랑 합쳐가지고 실수라고 불렀고, 우리 i도 배웠잖아. i도 배웠잖아. 허수. 허수를 합쳐서 뭐까지 배웠어? 복소수까지 배웠어. 복소수. 그럼 복소수라고 부르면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수체계는 한 번에 다 통합해서 부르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뭐 i의 5승 이런 거 했어 안 했어? 했잖아. 그러니까 지수가 m, 즉 지수 자리에 처음에 배운 자연수만 들어갈 때는 이 밑에 밑의 자리에 복소수가 다 들어가도 괜찮았다고. 그래서 범위에 대한 말이 하나도 없었던 거야. 다 되니까. 그런데 잘 봐. 우리가 지수를 어디까지 확장시킬 거냐면 이까지는 확장을 시킬 거야. 지수에 허수 나오는 건 안 배워, 고등학교 때. 그러면 지수에 루트 들어가 있어도 이제 배울 거고, 지수에 분수 들어가는 것도 배울 거야. 그럼 확실히 알아야 될 거 하나 뭐냐면 지수의 범위가 확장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지금은 자연수인 부분에 대해서만 우리가 여러 가지 규칙을 배웠어. 근데 거기에 0하고 음의 정수를 추가시키면 지수는 정수 범위 내에서 쓸 수 있다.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거고, 지수가 해보니까 아, 분수에서도 쓸 수 있더라. 그러면 이제는 그 지수 자리에 유리수도 다 쓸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에 무리수도 들어가도 돼요 라는 걸 너네한테 보여주고 나면 이제는 지수가 실수여도 된다 라고 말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런데 범위가, 지수의 범위가 하나씩 이렇게 확장될 때마다 이 밑의 범위는 반대로 축소가 돼. 축소가 돼. 이유는 되게 간단해. 그걸 두면 계산에 오류가 생겨. 오류가 생기니까 그냥 배제해 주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지금 배울 내용이 그거야. 이제 내가 큰 그림을 먼저 그려준 거야. 지수가 이렇게 확장되니까 이런 계산 오류가 생기지? 눈으로 보여주고, 그래서 얘는 배제되는 거야. 이렇게 보여줄 거야. 알겠지? 자, 지금 배울 건 이거다. A의 n승꼴인데 요 밑은 요 지수의 범위가 지금 자연수일 때만 얘기하는 거야. 그럼 밑은 복소수지? 그치? 복소수 범위 내에서 아무거나 다 들어가도 된다 그런 얘기야. 오케이? 그런데 A의 m승을 아까 뭐라고 했어? A가 m개 곱해진 거라고 얘기를 했지. 거기다가 만약에 A의 n승을 곱했어. 그럼 우리가 이거 외웠단 말이야. A의 m 더하기 n이다 이렇게 외웠단 말이야. 근데 외울 필요가 전혀 없는 거야. 자, 여기 곱해진 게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점점점 곱하기 A 해서 요렇게 해서 m개. 그 다음에 이거 쓴 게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점점점 곱하기 A 해서 요렇게 해서 n개란 말이야. 근데 두 개를 곱했대. 그럼 몇 개야? m개하고 n개니까 설마 이걸 곱해야겠어? m개랑 n개 곱한 거니까 m 더하기 n개겠지. A를 m 더하기 n번 곱했다고 하면 이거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그래서 당연한 거야. 이건 외울 게 아니라 당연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자, 그 다음 마찬가지 A의 m승이 만약에 n승 이렇게 있다. 그럼 이거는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점점점 곱하기 A, 요게 m개야. 근데 이렇게 생긴 걸 몇 번 곱했대? n번 곱했대. 그럼 요렇게 한번 곱하기 똑같은 거 요렇게 한번 곱하기 요렇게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n개를 곱한 거 아니야. 그럼 m개짜리 n개를 곱했으니까 이거 더해 아니면 곱해? 곱해야지.
두 개짜리 세 묶음 하면 2 더하기 3이냐 2 곱하기 3이냐? 당연히 2 곱하기 3이지. 그래서 얘는 A의 m 곱하기 n승이다 이렇게 써도 된다 얘기야. 그럼 당연한 건데 이거 위치 바꿔도 결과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똑같지. 그래서 위치 바꿔도 돼. A의 n승을 A의 n승이 m승 이렇게 써도 관계없다고. 똑같은 말이 되는 거니까. 이해됐어? 자, 그 다음 A, B의 m승이야. 아, 당연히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A m승, B m승이라고. 이게 헷갈리면 쓰면 돼. A, B를 m번 쓰고 싶대. 그러면 A, B, A, B, A, B 요런 애들이 곱하기 점점점 곱하기 A, B 했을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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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애들이 몇 개? M개 이렇게 있는 거지. A, B를 m번 곱한 거니까. 그러면은 자, 잘 봐. 여기서 일로 갈 때 뭐가 되냐면은 그러면 A가 m개고 B도 m개겠네요? 이거 아니야? 맞아? 자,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 여기서 일로 넘어갈 때 교환 법칙이 성립해야 돼. 교환 법칙. 무슨 뜻이냐면 두 개만 가지고 볼게. AB의 제곱을 쓰고 싶어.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AB, AB라고 써야 되지. 근데 우리는 이걸 A제곱, B제곱이라고 쓰잖아. 무슨 뜻이냐? 얘랑 얘랑 위치가 어떻게 된 거야? 바뀐 거지. AABB로 바뀐 거지. 그렇게 이게 가능하려면 AB하고 BA가 같아야 되잖아. 같은 걸 교환 법칙이라고 한다고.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 거 뭐 있어? 순서 바꾸면 안 되는 거. 사칙연산 중에 뭐 있냐? 빼기 나누기는 안 되는 거잖아. 위치 바꾸면 안 되잖아. 기억나? 오케이. 자, 연산 중에서 우리가 지금 배운 함수 개념에서 교환 법칙 성립하지 않는 거 뭐 있었지? 무슨 함수? 요거 순서 바뀌면 안 되는 거. 합성함수. 같아서 달랐어. 달랐어. 이거 교환 법칙 성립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대부분 하거든. 그러니까 안 하는 걸. 안 하는 게 좀 독특한 거니까 안 하는 거 한 번씩 보고 넘어가는 거야. 이해됐어? 오케이? 합성함수는 안 됐었어. 기억해. 요거 한번 기억해. 자, 어쨌든 간에 교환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이까지 온 거야. 별로 어려울 거 없지. 그치? 야, 설마 이거 A, B 전체의 제곱을 이거 A제곱 B라고 실수 안 할 것 같잖아. 한다니까? 한다니까. 그러지 마. 알겠지? 두 번, 두 번이야. 왜 그런지는 요 원리를 꼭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A의 M승을 A의 N승으로 나누고 싶어. 그럼 약분되지 않겠냐? 그럼 이제 케이스가 요거는 세 가지인 거야. 자, 일단 M이 N보다 클 때, 그 다음에 M하고 N이 같을 때, 그 다음에 M이 n보다 작을 때야. 그러면 잘 봐라. 이런 상태라고 한다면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점점점 곱하기 a, 요게 m개. 여기서 밑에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점점점 곱하기 a, 요게 n개야. 근데 위에 게 더 많대. 일단 지금 m이 큰 경우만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럼 약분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개수만큼 이렇게 약분이 될 거 아니야. 그럼 남는 건 몇 개야? A의 m-n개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야, 만약에 같대. 그럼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면서 뭐만 남겠어? 뭐 위아래 개수가 똑같으면 약분했을 때 그냥 1이지. 그치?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되면 그냥 1인 거고, 이번에는 밑에 게 더 많대. 그럼 약분을 이렇게 해서 밑에 게 남겠지. 이렇게. 그러면 남는 게 이제 n이 더 많으니까 a에 n-m 분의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외울 필요가 없어. 외울 필요가 없어. 요거야. 알겠어? 마찬가지 a분의 b의 n승이야. 그러면 a분의 b, a분의 b, a분의 b 이게 계속 곱할 거 아니야. 이게 몇 개? n개. 그럼 곱하면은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는 거 아니야. 그럼 당연히 a도 n개, b도 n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밑에다도 위에다도 이렇게 된다고. 알겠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배운 게 뭐냐면 지수가 뭐일 때? 지수의 범위가 자연수일 때. 그때 이 규칙이 다 성립했다고. 됐어? 그러면 나는 여기다가 자연수에다가 0과 그 다음에 음의 정수 요 두 개를 정의를 할 거야. 지수가 0이 되거나 음의 정수가 되면 어떻게 할까? 요거를 정의해서 뭘로 만들 거냐면 이제는 지수가 정수 전체 범위 내에서 써도 된다. 요거를 보여줄 거야. 그럼 먼저 A의 영승부터 정의를 해야겠네. 영승하고 마이너스 승하고 저기 뭐 정의를 해주면 돼. 그러면 잘 봐라. 모든 숫자에 0만 빼고 모든 숫자의 영승은 1이다. 외울 필요가 없어. 외우지 마. 오케이? 당연하게 보여줄 거야. 잘 봐. A에다가 어떤 숫자를 딱 곱했어. 그랬더니 자기 자신이 나왔대. 그러면은 A는 아무것도 없으면 여기 1이라고 쓸 수 있잖아. 맞아? 그러면은 A를 이 1을 1 더하기 0이라고 쓸 수 있어 없어? 써도 괜찮지. 1 더하기 0이라고 해도 결과가 어차피 1이잖아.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냐면은 A의 1승 곱하기 A의 2승은 A의 1 더하기 2승이잖아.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찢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두 개로 찢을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얘를 찢으려고 그래. A의 1승 곱하기 A의 0승. 괜찮아? 찢어졌지? 자, 그러면 어차피 얘는 이거랑 똑같아야 되잖아. 자기 자신이 나와야 되지 당연히. 맞아? 오케이? 애초에 여기서 시작한 거니까. 그러면 잘 생각, 잘 봐. 지금 세모하고 세모는 어차피 똑같은 숫자지. 세모에다가 도대체 어떤 숫자를 곱해줘야 자기 자신이 나오겠니? 2에다가 몇을 곱해야 이 자기 자신이 나와? 1밖에 없어. 그런 숫자는. 그래서 얘가 얼마? 1이야. 그래서 A의 0승이 1이야. 알겠지? 예전에는 이걸 항등원 역원이라고 해서 따로 배웠었어. 지금은 뭐 용어는 알 필요 없고. 다시. 자, 그 다음 A의 마이너스 1승을 정의하고 싶어. 마이너스 1승. 그럼 잘 봐. 내가 뭐부터 시작할 거냐면 1이라는 숫자 요거를 A의 0승이라고 써도 되지. 맞아? 자, 그러면은 내가 이 0이라는 숫자를 뭘로 바꿔 쓸 거냐면 1 빼기 1 이렇게 쓸 거야. 돼, 안 돼? 괜찮지? 1 빼기 1은 0이잖아. 그래서 A를 1 빼기 1 이렇게 바꿨어. 어차피 1로 시작한 거야. 다 똑같은 숫자다. 그럼 얘는 A의 1 빼기 1은 A의 1승 곱하기 A의 마이너스 1승 써도 돼, 안 돼? 이거 더하기 이게 뭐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 찢은 거야, 아까처럼. 됐어? 그럼 이게 뭐가 나와야 돼? 계속 우리가 1 가지고 한 거잖아. 그럼 봅시다. 얘가 뭐야? 얘가 A지? A에다가 뭘 곱해야 1이 나오니? A의 무슨 수? 역수. A의 역수야. 이 자리에 들어가는 숫자가 뭐? 여기 지금 아까 봤잖아. A의 마이너스 1승이래. 근데 그게 A의 뭐? 역수라고. 그래서 A의 마이너스 1승은 A 1승의 역수야. 그래서 A분의 1이 되는 거지. 이해됐어? 오케이. 숫자가 커져도 마찬가지야. A의 마이너스 2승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뺀 거 분의 1이라고 쓰면 돼. 됐어? A의 2승은 얘는 A의 제곱의 역수거든. 그럼 이건 A 제곱분의 1이라고 쓰면 되잖아. 이해돼? 이렇게 하고 났더니 0의 0승이 문제가 되는 거야. 0의 0승.
아까 생각해봐. A의 1승은 A의 1 더하기 0. 그게 A의 1 곱하기 A의 0. 그게 자기 자신인 A가 돼야 돼서 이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숫자가 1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했다고. 그럼 똑같이 0을 0의 1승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0의 1승으로 시작해보자. 그러면은 0의 1 더하기 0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럼 0의 1 곱하기 0의 0은 뭐야? 0이지. 그럼 잘 봐. 아까 이게 A일 때는 이 자리에 뭐만 들어갈 수 있었어? 1만 들어갈 수 있었지. A에다가 다른 숫자 곱해도 1 말고 다른 숫자 곱해도 A가 나올 수 있냐고. 아니잖아. 근데 봐라. 이거 0이지. 이거 0이지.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게 0의 0승이래. 여기다 1 집어넣어봐. 0 곱하기 1은 0 맞잖아. 2 집어넣어봐. 0 곱하기 2도 0이네. 3 집어넣어봐. 0 곱하기 3도 0이네. 정해지냐 안 정해지냐? 안 정해져. 이렇게 오류가 생겨. 0의 0승은. 그러면 너네 앞으로 0의 0승은요 1도 되고 2도 되고 3도 되고 4도 되고 5도 되고 6도 되고 이렇게 말할 거야? 아니잖아. 그래서 0의 0승은 숫자에서 배제. 버렸어. 0의 0승은 수학에서 정의하지 않아. 그래서 그런 거 안 키워요. 이렇게 하면 돼. 몰라. 0의 0승은 없는 숫자야. 알겠지? 마찬가지야. 똑같이. 자, 0의 0승을 정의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a의 마이너스 1승을 만들 때 처음에 숫자 뭘로 시작했냐? 이 0의 음수승도 0의 음수승도 마찬가지야. 0의 0승을 정의할 수 없기 때문에 0의 음수승도 정의를 할 수가 없어. 근데 이건 우리 이미 이전에 배웠어. 분모가 0이면 숫자가 아니에요 라고 말했지. 그게 바로 이거잖아. 오케이? 분모가 내려가 버린다고. 음수가 되면 그 숫자가 분모로 내려간단 말이야. 그래서 안 돼. 알겠지? 그럼 결론. 자, 여기 a의 n승이야. 얘가 지수. 그 다음에 얘가 밑. 지수를 정수로 확장했더니 밑은 뭐가 빠졌어? 0만 빠졌네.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되지. 0이 아닌 실수. 분명히 지수가 자연수일 때 밑은 복소수까지 다 돼. 다 되는데 수학에서 일반적으로 정리를 얘기할 때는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숫자를 기준으로 얘기한다고. 그래서 실수에서 뭐만 빼자? 0만 빼면 돼.
됐어? 다시 한번 생각한다. 지수가 정수로 확장이 되었더니 밑은 0이 아닌 실수로 축소된 거야. 축소된 거야. 좀 쉽게 얘기하면 0이 날라갔어. 0이 배제된 거지. 왜 배제됐어? 그냥 뒀더니 계산해서 오류가 생겨. 그래서 그래. 외울 필요가 뭐가 있어. 당연한 건데. 오류를 눈으로 봤잖아. 그치? 자, 요렇게 지수가 정수로 확장이 되면은 아까 했던 것 중에 딱 하나만 달라져. A의 m-n승은 자, 음수가 정의가 안 됐기 때문에 따로 다 쓴 거 아니야. 맞아? 그냥 a의 m-n승은 양수면 그냥 쓰면 되잖아. 음수가 나오면 이거 자체가 음수니까 잘 봐. A의 마이너스 2승을 어떻게 해줬어? A의 2승 분의 1이라고 바꿔줬지. 이 숫자를 뭘로 바꿔주면서? 양수로 바꿔주면서. 너네 음수를 양수로 바꿀 때 마이너스 부호를 뗀다고 배웠냐? 하나를 더 붙인다고 배웠냐? 더 붙이는 것밖에 없어. 그럼 얘가 만약에 m-n이 만약에 음수라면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a에 마이너스 곱해서 n-m 분의 1이라고 쓰겠지. 어차피. 그러니까 따로 케이스 분류를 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야. 그냥 음수가 나와도 만약에 a의 마이너스 2승이 답으로 나왔어. 그럼 a의 2승분의 1이라고 그냥 쓰면 돼. 예전에 2밖에 모를 때는 a의 2승밖에 모를 때는 그렇게 나눠줬어야 알 수 있는 거고, 이제는 a의 마이너스 2승이 나와도 그게 a의 2승분의 1이라는 의미를 아니까 따로 쓸 필요가 없어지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자, 이번에는 a의 n분의 1을 정의하고 싶어. A의 n분의 1승. 그럼 잘 봐, 이것도 a의 n분의 1승이라는 이 숫자는 얘를 n승을 해주면 뭐가 돼? A가 되지. 맞아? 그럼 생각. 우리 이미 다 배웠어. 잘 봐. 어떠한 숫자를, 얘는 이제 아직 모르는 거니까, 새로 지어낸 거니까. 어떠한 숫자를 n승을 하면 a가 된대. 봐봐. 어떠한 숫자를 제곱했더니 a가 된대. 그럼 우리가 뭐라고 써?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라고 썼지. 맞아? 자, 때에 따라서 여기 지수가 짝수 홀수일 때마다 요게 좀 형태가 조금 달라져. 세제곱일 때는 하나만 나오거든. 짝수개로 안 나와. 나중에 다 배울 건데, 자, 느낌만 가지는 거야. A의 n분의 1승이라는 숫자는 무슨 뜻이냐? 그 숫자를 n제곱하면 a가 된대. 제곱했을 때 제곱근이라고 배웠지. 그러면 세제곱 써있으면 뭐라고 부르겠어? 세제곱근이라고 배우겠지. 근데 n이라고 써있네? 그러면 n제곱근이라고 부른다고. 오케이? 그래서 a의 n분의 1승은 우리가 뭐라고 쓰냐? n승근 루트 a라고 불러. 물론 요 n이 짝수 홀수일 때 따라서 얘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기도 하고 안 붙기도 해. 지금은 이 앞에 2 말고 다른 숫자도 들어갈 수 있다. 요거만 가르쳐 주려고 얘기해 주는 것뿐이야. 이거에 대해서 훨씬 더 자세하게 오늘 배워. 알겠지? 지금은 뭐만 느끼면 되냐면 우리가 지금까지는 여기에 아무것도 없는 것만 배웠지. 실제로는 거기에 2가 있었어. 제곱근 우리 말했잖아. 그치? 그런데 거기에는 3도 들어갈 수도 있고 4도 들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야. 알겠지? 그게 바로 n분의 1승. A의 n분의 1승은 뭐라고 쓰면 된다고? n승근 루트 a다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알겠지? 오케이. 요거만 a의 n분의 1승이라는 게 n승근 루트 a다 이렇게 쓸 수 있다고. 그러면은 뭐까지 정의한 거냐면은 정수에서 뭐가 추가되는 거냐면 지수에 분수가 추가된 거야. 그러면 뭐까지 정의된 거야? 이제 유리수까지 정의가 된 거지. 그래서 자, 지금 배운 게 뭐냐면 a의 n분의 1승이야. 근데 우리가 많이 배운 게 제곱이었으니까 제곱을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 잘 봐. 2의 2분의 1승이야. 그럼 이걸 표기를 어떻게 썼냐면은 얘가 제곱근 루트 2 이렇게 돼서 그냥 우리가 루트 2라고 썼단 말이야. 루트 2라고 썼어. 그런데 만약에 마이너스 안에 루트 2가 있으면, 루트 안에 마이너스 2가 있으면 이거 실제로 존재하는 거야, 아닌 거야? 없는 숫자지. 그럼 실수가 아닌 거야. 그럼 실수 범위 내에선 이건 오류가 생긴 거지. 실수 범위 내에서 생각하는 사람한테는 얘는 숫자가 아닌 거야. 숫자가 아닌 거야. 숫자가 아닌 게 나온 거지. 그래서 지수의 범위를 유리수로 확장했더니 이 밑이 음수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더라 이거야. 이미 제곱근에서 배웠어 우리가. 루트 안에 음수 들어가 있으면 그거 안 된다고 배웠다고. 근데 이런 건 또 돼. 다 안 되는 게 아닌 게 루트 마이너스 8은 돼요. 이게 실수야 이거. 마이너스 2거든.
요거, 아 미안 미안. 여기 세제곱 3승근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이게 홀수면 마이너스 2야. 오케이? 봐봐. 3승근 루트 8이라는 게 이거잖아. 어떤 숫자를 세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8이 나오는 숫자 중에 여기 부호 양수라고 정해져 있는 거라고. 근데 요거 자체가 마이너스 2야. 그래서 부호는 플러스 그대로 있고 요 부호 플러스 그대로 있고 요 안에 있는 거 의미 자체가 마이너스 2라고. 오케이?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나와. 세제곱으로 넘어가면 루트 안에 음수 있어도 그거 실수야. 됐어? 이 정도 할 수 있겠지. 그러면은 4제곱 해가지고 마이너스 16이 나왔대. 2를 4제곱하면 16이 나오거든. 그럼 마이너스 2를 4제곱하면 16이 나와? 아니 마이너스 16이 나와? 또 16이 나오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그러니까 이 자리에 짝수가 들어가면 얘가 또 뭐가 되는 거야? 허수가 되는 거야. 얘가 또 허수가 된다고. 그러니까 숫자에 따라서 실수가 나오기도 하고 허수가 나오기도 해. 그럼 피곤하잖아. 그래서 그 밑에는 음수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큰 그림을 다시 한번 볼게. 자, A의 n승이야. 그럼 이 자리가 지수 자리고 이 자리가 밑의 자리야. 아이고, 밑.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수가 자연수일 때는 밑은 모든 실수. 물론 복소수도 되지만 허수도 다 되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은 실수만 놓고 생각을 해보자고. 자연수에서 정수로 확장했더니 뭐가 빠졌어? 밑은 0이 아닌 실수가 됐어. 됐지? 정수에서 지수를 유리수로 확장했더니 루트가 생긴 거야. 근데 루트 안에는 음수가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은 0보다 큰 수. 내가 양수라고 안 쓴 이유는 양수를 양의 정수라는 말을 대체해서 쓰기도 하고 양의 실수라는 말을 대신해서 쓰기도 해. 그래 양수라고 쓰면 0보다 큰 분수나 루트까지 다 포함하기도 하고 어쩔 때는 양의 정수를 말하기도 해. 그래서 헷갈려. 양의 실수, 양의 정수 따로 써주는 게 훨씬 더 정확한 거고 0보다 큰 수 그러면 0보다 큰 양의 실수를 얘기하는 거야. 얘는 양의 실수를 얘기하는 거야. 됐어? 여기서 무리수까지 더해져가지고 지수가 실수로 확장을 하면 역시 마찬가지야. 변하지는 않아. 그냥 똑같아. 그냥 0보다 큰 숫자. 그럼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거야. 4의 루트 3승. 얼마인지는 몰라. 근데 쓸 수는 있다고. 더 이상 이 위에 있는 걸 4를 루트 3번 곱하세요. 말이 돼? 어? 끝도 없는 숫자인데? 이제는 거듭제곱의 의미가 아니라고. 벗어나야 돼 그냥. 알겠어? 오케이.